얼마 전에 장례식장에서 오랜만에 고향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어릴 때 그 중에 한 친구를 성탄절에 전도를 해서 함께 교회에 갔었습니다. 교회에 가서 맛있는 간식을 먹고 게임도 하고 즐겁게 예배를 드리고 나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만나보니까 그 친구 얼굴에 멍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하고 물어봤더니 아빠가 물어보지 않고 교회를 갔다고, 그래서 때렸다는 거예요. 그 친구는 다시는 교회에 다니지 않았습니다. 그 친구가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물어봤더니 가정이 무너지고 일도 안 되고 이런 것 저런 것 다 했는데 안 풀린다는 거예요. 그 친구가 만약에 예수님을 알고 교회를 다녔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 친구가 그때 예수님을 계속해서 알고 교회를 다녔더라면 그의 인생이 이것도 무너지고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안 풀리는 인생을 살고 있었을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또 한 친구가 하고 이야기하다가 그 친구가 이제 교회를 안 다닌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에게 너도 교회를 다녀봐라 이렇게 권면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친구가 깜짝 놀라면서 그러는 거예요. 나는 절대로 교회를 다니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라고 그랬더니 자기 친척 중에 여호와 증인이 있대요. 그분의 언행이 전혀 덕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집 식구들은 그 사람 때문에 교회에 대해서 매우 부정적이라는 겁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와 같이 행동을 한 거죠. 기독교인 중에도 보면 전도를 못하면서 전도를 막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잘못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주변 사람들에게 어떠신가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도 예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인가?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핵심 요소잖아요. 그런데 정작 예수님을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누구로 믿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가이사랴 빌립보로 가시다가 길거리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하고 물으셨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예수님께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 합니다. 또 더러는 엘리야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레미야라고 합니다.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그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죠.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고 묻습니다. 이 물음은 너희는 나를 누구로 믿냐는 거예요. 그때 제자들이 선뜻 대답하지 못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참 귀한 고백을 해요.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의 대답을 들으시고 매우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큰 복을 허락해 주시죠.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네가 복이 있도다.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큰 권세를 주셨죠. 베드로의 뜻이 무엇입니까? 반석이에요. 그 위에 내가 너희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그리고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천국 열쇠를 허락해 주시죠. 여기에서 열면 열리고 여기서 닫으면 닫아지는 놀라운 복을 허락해 주셨어요. 베드로가 이와 같은 큰 복을 약속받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베드로가 큰 일을 했어요? 놀라운 일을 했습니까? 아니에요. 단순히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고 고백했을 때에 이와 같은 큰 복을 약속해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누구로 아느냐 모르느냐, 이것이 중요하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거예요. 독일의 유명한 신학자 칼바르트가 신학자들이 모이는 세미나에 가서 세미나를 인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세미나를 마치고 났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해요. 교수님, 교수님께서는 성경을 많이 연구하셨는데 성경의 진리를 간단하게 요약한다면 무엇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하고 물어요. 그러니까 칼바르트가 웃으면서 이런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보았습니다. 우리는 약하지만 예수님은 권세가 많으십니다. 이와 같이 고백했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보았다는 거예요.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예수님의 그 크신 놀라운 사랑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예수 권세를 알게 됐다는 거죠. 우리는 지금 대강절 세 번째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성탄을 기뻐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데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성탄을 축하하고 기뻐한다. 이것은 엄청난 모순이죠. 지금 미국에서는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를 공식 석상에서 사용을 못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해피 홀리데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해피 홀리데이. 뭔지 모르고 그냥 홀리데이, 거룩한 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고 계십니까? 예수님의 탄생을 예언했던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누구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함께 살펴보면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우리의 마음에 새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먼저 예수님은 흑암을 이기는 빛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우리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 빛이 비추도다. 주신 말씀에 보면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말씀하죠. 이 뜻은 영광스럽게 하셨다는 거예요. 영광스럽게. 흑암의 땅이었던 스불론 땅, 흑암의 땅이었던 납달리 땅, 그곳을 영화롭게 하셨다. 영광의 빛이 그곳에 비쳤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흑암에 있었던 스불론 땅, 납달리 땅은 어떤 곳이냐면 갈릴리 북쪽에 있는 땅을 말합니다. 그래서 늘 위험했어요. 험난했습니다. 북쪽에 있는 바벨론과 앗수르의 공격을 받아요. 그러면 수없이 약탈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거기 삶은 지옥 같은 삶이었어요. 이방 족속들에 의해서 수탈당하고 같은 민족들에게는 부정한 놈들이라고, 돼지 같은 놈들이라고 외면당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흑암의 고통을 당하는 곳이 바로 스불론과 납달리 땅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 빛이 임했고 결국 그 땅은 축복의 땅으로 바뀌게 되죠. 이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이 나중에 예수님의 오심을 통해서 그대로 성취가 되는 거예요. 갈릴리 그 땅이 흑암의 땅에서 빛의 땅으로 영화롭게 되었습니다. 왜요? 예수님이 오심을 통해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전쟁, 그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 살았습니다. 수탈당하고 착취당하고 고통당했던 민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가 대한민국이었잖아요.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복음의 빛이 들어왔어요. 그랬더니 어둠이 물러가고 예수님 때문에 복을 받은 나라, 잘 사는 나라가 된 거예요. 그런데요, 이것을 국민들이 잊어버리기 시작했어요. 자신들이 노력해서 쌓아 올린 것처럼, 그래서 자신들이 뭔가 해놓은 것처럼 생각하기 시작했고 정치인들을 의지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교회로 모이지 않고 우리가 선진국이다, 우리나라에는 삼성이라는 대기업이 있다 자부하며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때요? 믿었던 정치인들이 국민들을 사랑합니까? 국민들을 향해서 총구를 겨누고 계엄령을 선포하고 그것이 고의 정치행위라고 말합니다. 있을 수 없는 말이죠. 롯데라는 기업은 어떻습니까? 그 큰 기업이 휘청이거리고 있어요. 그런데 국민들은 아직도 깨닫지 못합니다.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지, 우리가 무엇을 지금 회복하고 무엇을 찾아야 되는지 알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무엇인가로 이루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빛이 임하여야 비로소 평화가 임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십이 절 읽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님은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 빛이 우리에게 비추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시켜 주는 거예요. 하늘에 보면은 밤에 별이 반짝반짝거립니다. 달도 환하게 비칩니다. 달이 빛이 날까요? 별이 빛이 납니까? 아니에요. 그런데 왜 빛날까요? 우리 눈으로 보면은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태양으로부터 받아가서 반사를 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빛이 아니지만, 우리는 흑암 가운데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빛을 얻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빛의 자녀가 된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우리의 삶 가운데 괴롭게 하던 흑암의 권세는 사라질 줄 믿습니다. 그럼을 통해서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 모이신 여러분들 삶 가운데 흑암이 떠나가고 예수님의 빛이 충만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슬픔을 없애는 기쁨으로 오신 분입니다. 성탄절 찬양 가운데 가장 많이 불려지는 찬양 가운데 어떤 찬양이 있죠? 성탄절은 누가 기뻐하는 것일까요? 기쁨의 구주로 오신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만이 기뻐할 수가 있는 거예요. 누가복음 이 장 십 절 말씀해 보세요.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예수 그리스도의 소식이, 탄생이 기쁨의 소식이라는 거예요. 당시의 사람들은 슬픔 가운데 있었습니다. 로마의 착취와 로마의 점령 아래서 참담한 삶을 살아갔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오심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기쁨이 생긴 거예요. 오늘 주신 말씀 삼 절 말씀을 보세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기쁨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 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삼 절 말씀에 즐거움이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옵니까? 네 번이 나옵니다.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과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예수님의 오심이 이렇게 즐겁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가 그럴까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결코 기쁨의 소식이 아니었어요. 바로 예수님 오실 때에 헤롯과 같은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막으려고 했던 사람들, 그와 같은 사람들이 즐거워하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날 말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을 말하겠죠. 그들은 예수님의 오심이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부정합니다. 우리 믿는 믿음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소식이 너무나도 기쁘고 즐거움의 소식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사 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에 채찍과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에 채찍과 그 압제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신다고 말씀하세요. 우리를 그동안 괴롭게 했던 것들, 우리를 힘들게 만들었던 사람들, 우리를 억눌렀던 많은 압제와 같은 그러한 사람들, 그와 같은 사람들을 꺾어버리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디안 군대가 이스라엘을 공격해 왔을 때 어때요? 도저히 이길 수 없었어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기 시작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칼 한 번 쓰지 않고 미디안 군대를 무찔러 주셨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를 괴롭게 하던 모든 것들을 끊어버리고 해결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탄은 믿는 성도들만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오심을 진심으로 기뻐하며 찬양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예수님은 불안을 없애는 평강으로 오신 분입니다. 우리 육 절 말씀 핵심적인 말씀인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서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라. 예수님을 가리켜서 평강의 왕으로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이 예수님에 대한 그 표현이 여러 가지로 되어 있어요. 우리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가리켜서 만왕의 왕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요 주님이요 구주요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표현합니다. 또 살펴보면 구약 성경에 이사야 선지자는 더 깊이 있게 더 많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를 하고 있는 말씀이 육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지요. 육 절 말씀에 보면 먼저 예수님을 가리켜서 기묘자라 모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가장 안전한 길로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시는 분은 누구냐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평강의 왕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에 천군 천사가 나타나서 노래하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땅에서 기뻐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평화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평강의 왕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돈 리차드슨 선교사님이 있어요. 캐나다 선교사님인데 이 캐나다에서 인도네시아의 근처에 있는 뉴기니라는 섬으로 가서 선교하신 분입니다. 이 뉴기니에 가면은 사이 부족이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식인종들입니다. 식인종들에게 가가지고 십오 년 동안 선교를 했던 분이 이제 그것을 다 마치고 나서 책을 썼어요. 이 책의 내용을 보면은 거기에 이제 뉴기니에 가서 사이부족과 함께 있으면서 있었던 이야기들을 써놓는데 거기에는 특이한 문화가 있습니다. 뭐냐면 배반의 문화예요. 사람들에게 친하게 지냅니다. 어, 사람이 오면은 그 사람에게 먹을 것도 주고 친하게 지내고 또 막 함께 춤도 추고 즐겁게 막 웃으면서 막 한단 말이에요. 적대감을 가졌던 사람이 아, 저 사람이 나를 친구로 생각하는가 보다 하고 마음이 쫙 풀린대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자고 있을 때 모르게 그 사람을 죽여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의 몸을 먹고 해골을 갖다가 집에다 장식품으로 걸어놓기도 하고 베고 자기도 하고 그런데 그런 배반의 문화, 배신의 문화가 있는 그러한 땅이에요. 그러니 전쟁이 끊이지 않고 벌어집니다. 그 정글이 피냄새로 가득하다는 거예요. 어느 날 이 사위 부족과 띠안 부족 사이에 큰 전쟁이 있었어요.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사위 부족 족장이 안 되겠다 싶었던지 띠안 부족 족장에게 평화를 제안했습니다. 조건이 뭐냐? 내 아이를 너에게 맡기겠다라는 거였어요. 그 추장의 아이가 이제 갓난 아이인데 그 아이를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아이를 정성껏 키웁니다. 이 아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 두 부족 간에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의 이름이 평화의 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누가 생각이 나셨습니까? 예수님이 생각이 나셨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와 같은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럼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문제가 없이 해결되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문제가 없이 해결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는 분쟁이 가득하고 근심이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흑암을 이기는 빛으로 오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슬픔을 없애는 기쁨으로 오셨습니다. 불안을 없애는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기쁨과 평강이 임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